안녕하세요. 냥이스쿱이에요. 드디어 오픈했어요.
친동생이 3스쿱 첫 마수 해줬어요. 저 너무 행복해요.
3스쿱 아낌없이 펐어요. 3스쿱부터는 무료 배송이라 완전 추천드려요.
주인장이 서비스도 빡빡 드린답니다. 이거 진짜 레알이에요. 밀크츄, 초미니 말랑이, 미니노트.
미니노트 너무 귀여워요.
밀크츄 너무 맛있어요. 한자리에서 5개 다 까먹어요. 말랑이도 중독적이에요. 데일리 집게핀, 선글라스, 마스크팩.
에센스 타입이라 톡톡 스며들게 해주세요.
피부샵 몰래 갈 때 쓰고 가세요. 마스크도 같이 하고 가면 아무도 못 알아볼 거예요. 볼펜, 밀크츄 하나 더, 스티커. 하나 서비스예요. 이것도 하나 더 서비스예요. 비밀이에요. 지퍼백 파우치, 초미니 말랑이, 동전 지갑.
귀염뽀짝 카피바라 동전 지갑이에요.
요거도 카피바라네요. 말랑이 아까 서비스 줘서 이번엔 정량이에요.
속눈썹, 뜨개꽃, 고급 집게핀.
너무 귀여운 해바라기예요. 우리 집 시그니처 뜨개꽃이에요. 인테리어 소품으로 100억 만점이에요.
속눈썹 좀 많이 길어요. 잘라서 쓰거나 클럽 갈 때 써요.
너무 예쁜 집게핀이에요. 고급스러워요.
사실 동생이 이거 픽했어요. 비밀이에요. 택배칼, 또 밀크츄, 비즈 팔찌.
비즈 팔찌 하나 더 넣었어요. 샤갈, 너무 예뻐요.
저는 이미 하나 빼뒀어요. 크크크.
동생이 밀크츄 다 쓸어 가요. 귀여운 택배칼이네요. 하나 더 서비스예요.
사실 당근도 동생이 픽했어요. 미니노트 하나 더. 덕 메모지. 볼펜 하나 더.
볼펜은 다색 볼펜으로 변경해줬어요.
비닐랩 커버. 압축수건. 미니 키링.
배달음식 씌우기 최고예요. 간단하게 음식에 씌워서 렌지 돌려요. 고급 키링이에요. 너무 예쁘죠?
두 개 남은 거 눈물을 머금고 넣었어요. 제가 정말 아끼는 키링이에요. 좀 비싸거든요.
물만 넣으면 수건이 됩니다.
미니 노트. 택배칼 하나 더. 형광펜.
미니 노트를 휴대용 비누로 변경해줬어요.
세 개씩 쓰세요. 미니 핫팩. 압축수건 하나 더. 뜨개꽃 하나 더.
핫팩은 미니라서 4시간 정도 유지되었어요. 3분 정도 뒤에 급속도로 뜨거워져요. 행운을 주는 네잎클로버예요. 동생이 늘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아프지 말고요.
너무 예쁘다, 그쵸?
미니 인형 키링. 형광펜 하나 더. 포켓 티슈.
아이스크림 형광펜이에요. 크크크. 아직도 더 남았나요?
밀크츄 그만 먹어. 비즈팔찌 하나 더. 손끝 수건.
동생 당뇨 걱정돼서 핸드 수건으로 변경해줬어요.
동생 건강 지켜.
간단히 손 닦기 좋아요.
미니 거울. 종이 방향제. 속눈썹 하나 더.
산리오 거울로 변경해줬어요. 향이 너무 좋아요. 2주 넘게 지속돼요.
쉬 2개 서비스 줬어요. 손톱 깎기. 다색 볼펜. 산리오 미니 거울.
앞에 산리오 거울 변경해준 걸로 너퉁 쳤어요. 볼펜 하나 더 서비스예요. 요거도 하나 더.
한 장 물티슈. 미니 핫팩. 끝났어요.
한 장 물티슈도 더 넣어주고 미니 물티슈도 넣어줬어요.
주인장 캡슐이 3개 있네요.
여기서부턴 제 마음대로 넣을 거예요. 동생이라서 3배로 더 넣었어요.
너무 많이 넣고 있는데 3배입니다. 3배예요.
그냥 다 퍼줘요. 전자손목시계는 즉석에서 떤 시간 맞춰서 넣어드려요.
시인증 건전지 탑재되어서 최소 6개월, 최장 1년 정도 간다고 하네요. 충전하는 시계가 아니에요.
예쁜 와인색으로 넣었어요. 남녀노소 불문 사이즈 가능해요.
이거보다 더 얇은 손목시계도 있어요. 그거도 심플하니 예뻐요.
이것도 CE 건전지입니다.
가방 안에 하나씩 챙겨두어요. 유용할 거예요.
방수밴드랑 데일리 목걸이네요.
사실 방수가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자석 북마크예요. 책에 꼽아서 쓰세요. 대망의 3스쿱 주문 시에만 적용되는 랜덤 고급 인형 키링. 아시죠? 유키는 사랑입니다.
15,000원 넘는 베이비3 정품 키링이에요.
Oh, wow.
진짜 너무 귀여워요. 눈도 오로라 눈이라고요. 찾기 힘든 아이예요.
동생이 잘 보살펴주길 바래요.
이렇게 3스쿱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